되게 마음 깊숙이 되게 따뜻해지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희노애락이 정말 다 담겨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오셨든 간에 정말 이 영화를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언니들 너무 멋있어요.
열정 만렙 언니들의 감동 넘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와, 춘희, 희자, 정래, 숙련, 해숙, 정숙, 옥자, 순남. 우리 언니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작은 정원이 큰 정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극장으로 작은 정원 보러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한편에 또 이 인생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아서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화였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네, 집에 계신 또 어머니와 딸들을 생각하게 됐고요.
참 좋았어요. 어, 또 우리 같이 나이 든 사람들은 이걸 보면서 아, 역시 인생이 늙는다는 게 슬픈 것만은 아니구나. 이 영화 작은 정원 어, 극장에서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과 만나는 어떤 그 자리를 이마리오 감독님께서 만들어 주셨고, 저는 그 변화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았어요. 작은 정원 화이팅!
보다 보니 엄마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laughs> 네, 좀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생각 없이 웃으면서 봤는데 마지막에는 눈물을 좀 많이 흘리게 되는 영화였고 엄마랑 조만간 신영극장에 다시 보러 올 것 같습니다.
의미 있었어요.
가치 있습니다.
이 할머니들 옆에 있었던 분들이 너무 다정하게 느껴져서 거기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행복해지는 영화 작은 정원입니다.
어, 저는 너무 오랜만에 뭉클하고 너무 따뜻한 영화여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평화로운 동네를 잘 평화롭게 더 잘 담아주셔서 너무 어, 힐링됐던 것 같아요.
저도 어머니 모시고 있어서 굉장히 감동 있게 잘 본 것 같아요.
몰입감 높은 영화였고 점점 이렇게 빠져들게 되는 영화였습니다. 가족끼리 와서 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영화 너무 좋게 봤고요.
많은 분들이 어, 많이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은 정원 화이팅!
작은 정원
극장에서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